미스터마우스 인후.
미마? 미마 알았어요? 아무도 몰라.
여기도 노래를 하라고 돼 있네요. 나는 사람이다.
이게 홍보예요.
뮤지컬과 노래를 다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히 히 하하이. 나는 사람이다. 나는 인간.
미마 미마 미마.
흐르는 피는 뜨겁다 다르지 않아. 난 너희의 피조물이 아냐. 너 들어봐 고동치는 이 소리 나 뜨거운 붉은 피 흐르고 있어.
구름을 싹 입에 댄 것처럼 미마 미마 미마.
그렇게 홍보를 하죠. 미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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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를 그렇게 너무하네.